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Touitou TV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원수에 대해서 알아보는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예, 정통 유대인의 관점에서 원수는 누구일까요? 예, 그것은 하셴을 대항하는, 하셴이 없다라고 말하는, 예, 이런 세력들이 악의 세력들이고 원수들입니다. 그러면 이 원수는 우리가 어떻게 대항해야 할까요? 네, 원수를 사랑해야 할까요? 예, 원수를 사랑한다면 미워하는 것이 되는 것이고요. 하셴을 사랑한다면 원수를 미워해야 합니다. 예, 그래서 이 원수와 하셴을 동시에 사랑할 수 없어요. 여러분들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하셴을 사랑한다면요, 원수는 미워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원수를 사랑한다면 하셴을 미워하는 것이 됩니다. 예, 두 가지는 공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은 하셴과 이 원수를 어떻게 구분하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우리가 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다 좋게 선한 것이라고 얘기하죠. 그렇지만 그 안에 숨어있는 간교함을 저희가 모르기 때문에 다 속습니다. 예, 매끄러운 말을 한다라고 그랬잖아요. 악은. 그래서 우리가 다 속을 수 있어요. 말하고 행동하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다 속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악의 존재를 알아내는 것은 쉽지 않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인류 역사를 통해서 어떻게 이 악이 진행되고 있고 앞으로 이 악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예, 토라의 관점에서 보면 악을 이끄는 세력이 있습니다. 예, 이 세력이 누구냐면 아말렉이라는 이 세력이 있습니다. 그럼 이 아말렉은요, 창세기에서 보면 하시엠이 뭐라고 그럽니까? 예, 먹는 날에는 정녕 죽는다고 얘기하죠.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근데 뱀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죽지 않는다고 얘기하죠. 정반대의 얘기를 합니다. 예, 이런 세력들입니다. 이 세력은 굉장히 악한 존재들이에요. 그래서 이 지금까지 인류 역사의 악을 이끄는 그런 세력인데, 민수기 24장 20절에서 보겠습니다. 발람이라는 선지자가 있어요. 이 선지자는요, 이방 선지자예요. 유대인이 아닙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우리가 보겠습니다. 그가 아말렉을 보고 그 비유를 들어 말했다. 아말렉은 나라들의 으뜸이었으나 그의 마지막은 영원한 멸망일 것이다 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아말렉은 나라들의 으뜸이었으나, 예, 이 선지자는요, 우리가 토라는요, 과거, 현재, 미래가 다 숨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과거에 일이 일어난 역사라고만 치부할 게 아니라 이것은 현재도 일어날 수 있고요, 미래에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네, 미래에 예언되어 있는 거예요. 아말렉은 나라들의 으뜸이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강대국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아말렉에 동참하는 거죠. 나라들의 으뜸이라는 얘기는 무엇입니까? 그만큼 영향력이 많다는 것이죠. 예, 나라들의 으뜸이었으나 그의 마지막은 영원한 멸망이라는 것입니다. 그냥 일시적인 멸망이 아니라요, 영원한 멸망입니다. 그래서 아말렉에 대해서 결과가 나와 있어요. 아말렉은 영원한 멸망을 받을 그런 존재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말렉은 어떤 존재이기에 하셴께서 이 아말렉과 싸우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출애굽기 17장 16절을 보겠습니다. 거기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손이 여호와의 보좌 위에 있으니 여호와의 전쟁이 대대로 아말렉에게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전쟁이 대대로 대대로 아말렉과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언제까지 있습니까? 네, 곡과 마곡 전쟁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메시아가 올 때까지 있습니다. 이 전쟁은 메시아를 통해서 이 전쟁이 완결될 것입니다. 그리고 아말렉은 영원히 소멸되는, 사라지는 그런 존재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하셴께서 왜 이 아말렉과 대대로 이렇게 싸우라고 명하셨냐면요. 우리가 출애굽 사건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예, 출애굽기에서 그때의 이집트는 최강국이었어요. 그리고 이집트 왕 바로는 굉장히 강팍한 그런 사람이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없이도 뭐 나라가 잘 굴러가는데 내가 굳이 하나님을 믿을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유대인들이, 히브리인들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거기에서 노동을 하고 있었어요. 거기에서 노예로 생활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셴께서 이 바로의 그 마음을 파로라고도 그러죠. 이 마음을 강팍하게 하셔서 그곳으로부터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나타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끄집어내십니다. 이 역사가 바로 출애굽 역사죠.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그 일을 이루시죠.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존재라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그래서 바로도 인정을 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이 출애굽 사건을 <laughs> 통해서. 예. 그리고 창세기 15장 14절에서 보면 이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요, 민족들이 듣고 떨었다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그리고 진통이 블레셋 주민들을 사로잡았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블레셋은 누굽니까? 지금 팔레스타인 아닙니까? 예. 그리고 그때 에돔의 족장들이 놀랐고, 에돔도 놀랐습니다. 에돔도. 모압의 강력한 자들이 떨림이 그들을 사로잡았다. 그리고 가나안의 모든 주민들은 마음이 녹았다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모든 민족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아말렉은 어떤 존재냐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랍니까? 하나님이 누구야? 하나님은 없어. 하나님을 대놓고 대적을 해요. 하나님을 멸시하고 이런 존재가 아말렉입니다. 그러면 아말렉은 역사 가운데서 어떻게 족보에서 나오게 될까요? 예, 창세기 36장 보겠습니다. 예, 창세기 36장 12절에 보면 팀나는 에서의 아들 엘리파스의 첩이 되어서 엘리파스에게 아말렉을 낳았다. 이들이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다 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그래서 에서의 아들 엘리파스의 첩 팀나라는 그 여자로부터 아말렉이 나오게 됩니다. 아말렉이 나옵니다. 네. 그러면 여기에서 에서는 누굽니까? 에서는 아브라함 아들이 이삭입니다. 이삭의 아들이 야곱과 에서가 있습니다. 예, 근데 이 둘은 쌍둥이에요. 에서는 야곱의 형입니다. 예, 근데 에서의 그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에 야곱이 사게 됩니다. 그래서 장자권이 야곱으로 넘어오게 되는 거죠. 이 야곱이 누구입니까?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그래서 여기에서 창세기 27장 41절에 보면 에서는 그의 아버지가 그를 축복한 그의 축복 때문에 원한을 품었다. 누구한테 원한을 품었습니까? 야곱한테 원한을 품게 되죠. 에서가 그의 마음속으로 말했다. 나의 아버지를 위하여 애곡할 날들이 가까우니 내가 내 동생 야곱을 죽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삭이 죽을 날이 가까이 오니까 이제 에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내 동생 야곱을 죽일 것이다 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예. 근데 이 아말렉이 야곱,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죽이려고 하는 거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멸시하고. 이게 어느 때까지 일어납니까? 예, 곡과 마곡 전쟁까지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에서는 그럼 어떤 존재일까요? 에서는. 그러면 에서는 하나님이 합당하기 때문에 에서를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과연 하나님한테 합당한 존재였을까요? 에서가? 예, 에서를 봅시다. 에서는 헷 족속의 여자를 아내로 취했습니다. 그 자가 누구입니까? 그 여자가 아다입니다. 아다. 그리고 그 아다에게서 난 엘리파스. 이 엘리파스의 아들이 첩이 있었어요. 첩이. 그 첩이 팀나인데 이 팀나가 누구를 낳았어요? 아말렉을 낳았습니다. 아말렉을. 그래서 이 헷 족속의 여자를 취했어요. 에서는. 근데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요. 이게 헷 족속은요. 하셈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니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일곱 족속을 멸해라 라고 강력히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그 일곱 족속이 누구냐면요. 일곱 족속이 헷 족속, 기르가스 족속, 아모리 족속, 가나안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 해서 일곱 족속이에요. 이 일곱 족속을 멸하라는 그 나라에 누가 있습니까? 지금 헷 족속이 있어요. 근데 그 헷 족속의 여자를 아내로 취한 거예요. 누가요? 에서가요. 그러니 이 장자권이 누구한테 넘어갈 수밖에 없겠습니까? 야곱한테 넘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여기에 분을 품게 되죠. 에서는 분을 품어서 어떻게 합니까? 내가 야곱을 죽이겠다라고 얘기해요. 근데 이게 아말렉을 통해서 대대손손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하고 대적하는 구도를 이루게 된다는 것이죠. 예, 여러분들 그래서 뭔가 여러분들 하심께서 왜 그런 일을 행하셨는지 여러분들이 성경을 보시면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창세기 36장의 1절에서 보면 에서는 에돔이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에서는 누구라고요? 에돔이에요. 에돔. 에돔. 에돔은 붉다라는 뜻입니다. 붉다. 붉다. 붉다는 무엇입니까? 빨갛다라는 거예요. 빨갛다. 빨갱이들. <laughs> 네. 빨간 그 사상을 가진 그런 것입니다. 응? 그래서 에서는 이렇게 에돔 땅에서 거하면서 하셴을 겉으로는 대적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속으로 여기서도 보세요. 마음속으로 품었다라고 말합니다. 창세기 27장 42절에 에서가 그의 마음속으로 말했다. 나의 아버지를 위하여 애곡할 날이 가까우니 내가 내 동생 야곱을 죽일 것이다. 네, 마음속으로 다짐합니다. 누굴 죽일 것이다? 야곱을 죽일 것이다. 야곱이 누구입니까? 이스라엘입니다. 네, 그래서 이 전쟁은요, 곡과 마곡 전쟁에서 이제 파이널이 되는 거예요. 끝나는 것입니다. 예, 대대손손 이스라엘을 죽이려고 이 세력은 계속 할 거예요. 그리고 이 세력은 하셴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네, 에서 이삭의 아들입니다. 이삭. 네, 이삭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편에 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구 편에 쓸 것인가, 원수를 사랑해야 될 것인가, 하셴을 사랑해야 될 것인가, 여러분들 잘 선택하세요. 누굴 사랑해야 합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수를 사랑했을 때는 반드시 그에 해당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져요. 고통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하셴을 선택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셴이 어떤 분인지 여러분들이 더 구체적으로 알기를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이 악을 이끄는 그 세력, 이 아말렉의 세력에 대해서 봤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볼 것이 많지만 여러분들이 간략적으로 아말렉이라는 그 존재는 이런 존재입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 시간에 그러면은 우리가 이 아말렉과 어떻게 싸워야 되는지, 어떤 방법으로 이 아말렉을 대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아말렉에 대해서 봤습니다. 감사합니다.